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썸네일 만드는 앱을 알려드릴 건데요. 썸네일 만드는 앱이라고 치시면 이 세 번째, 아니 네 번째가 되네요. 미리 보기 이미지라는 앱이 있습니다. 일단 이 앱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이 앱에 이렇게 세 가지 탭이 있고요. 밑에 거는 다른 분들이 올린 것 같은데 신경 쓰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제일 위에 탭, 이거는 썸네일을 만드는 거죠. 첫 번째는 그냥 사진 한 개, 두 번째는 사진 두 개, 밑에 두 개는 과금을 하면 풀립니다. 일, 칠 일 동안은 무료로 쓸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일단 이 두 개는 이렇게 뭐 아무거나 사진을 붙일 수 있는 거고요. 이 앱을 깔면 주는 사진이 있어요. 이쪽 줄부터 이렇게까지는 네, 제가 원래 없었던 사진인데 생긴 사진이고요. 이 사진들을 잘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카메라 버튼이 있어요. 이걸 클릭 클릭 해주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뜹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이렇게 만들어진 다음에 요 밑에 하단 쪽에 텍스트 T자가 있죠? 이걸 누르면은 원하는 글씨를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색깔이고요. 이거는 왼쪽, 오른쪽, 가운데. 이거는 지금 글씨체입니다. 이것도 잠금이 된 게 있고 안 된 게 있죠? 역시 과금을 하면 풀립니다. 이렇게 여러 글씨체가 있고요. 이제 원하는 글씨를 다시 이 자판 모양처럼 생긴 걸 클릭해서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쓰신 다음에 맨 위쪽 오른쪽에 완료 버튼, 그리고 그 다음 스티커입니다. 이거 역시 잠금된 건 역시나 과금을 하면 풀리고요. 이렇게 돼 있는 거는 그냥 쓸 수 있어요. 크기를 이렇게 움직여서 원하는 위치에도 둘 수 있고요. 여기 오른쪽 위에 이 연필 표시를 누르시면 이렇게 국기가 있는데요. 이 국기는 뭐에다 쓰냐? 이렇게 터치를 해서 이렇게 뭐 하는 겁니다. 네, 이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건, 이건 뭐냐? 아까랑 비슷한 건데요. 이거 역시 색깔을 설정해서 여기서 이렇게 굵기 조정해서 하는 거고요. 이걸 누르면 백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필터입니다. 여러가지 이렇게 필터가 있는데요. 이건 땅 이렇게 검은색도 있고요. 검은색 네 개, 화려한 색은 이십일 개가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원하는 필터를 골라주시고요. 다음 이거는 색깔입니다. 배경색을 어둡게 만들 수도 있고 환하게 만들 수도 있죠. 그 다음 오른쪽 하단, 아 오른쪽 상단에 보이시는 요 다음 요걸 클릭해 주신다면 로딩이 뜨면서 세이, 가운데에 세이브가 있죠. 이 세이브 버튼을 누른다면 갤러리에 저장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갤러리 들어왔고요. 이렇게 갤러리에서 마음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는 인트로를 만들 예정이오니 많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